에어컨에서 Od라는 표시가 나오며 냉방이 안 돼요. 에어컨의 실내기에서는 찬바람이 나오고 실외기에서는 더운 바람이 나옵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정상 가동되기 위해서는 실외기실 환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실외기실 환기창을 열지 않고 사용하거나 장애물이 있는 상태에서 운전하게 되면 실외기실 온도가 상승하여 과열 고장이 발생하는데, 이를 사전 예방하고자 Od 알림 표시를 통해 제품을 보호하는 안전 기능입니다. 실외기실 환기창을 열거나 장애물을 치워 환기시킨 후 에어컨을 다시 사용하시면 정상 작동됩니다. 고장이 아닙니다. 실외기실을 환기시킨 후 사용하십시오. 감사합니다.